자, 오늘도 레이븐코인 어, 계좌 인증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이븐코인 이슈 몇가지 정리도 같이 올릴 거고요. 어, 저는 뭐 포트폴리오 큰 변화는 없습니다. 레이븐코인 그대로 모아가고 있고요. 어, 지금 이제 삼십만 개에 도달을 했습니다. 근데 몇가지 이슈가 있죠. 지금 업비트에서 그 레이븐코인을 그 지금 입금이 안 되도록 막아져 있습니다. 이더리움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에서 유지하고 있고요. 스텔라루멘, 리플 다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은 어 제가 봤을 때 상승장에서 충분히 음 올라갈 수 있다. 지금이 뭐 저점 중에 저점이라고 생각하고요. 뭐 스와이프, 세타퓨엘 다 뭐 거의 뭐 계좌 다 박살났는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오천백만 원 넘어가고 있네요. 제 평균 매수가는 오천사백만 원입니다. 저는 현금 들고 있는 것보다는 비트코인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빠지더라도 비트코인을 들고 있는 게 훨씬 더 현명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물론 그건 개인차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레이븐코인 차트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평균 매수가 백삼십일 원입니다. 자, 차트에서 보여드리면 어, 더 빠진다고 하면은 사실 지금 백이십일 선으로 보이는 이 이백, 이백 원 정도 되겠, 아, 이백 사토시 정도 되겠죠. 지금이, 지금 이백십구 사토시인데요. 어, 밑에 지점들을 확인해 봤었을 때는 어느 정도 지지가 되는 것 같은데, 만약에 한 번 더 공포가 와서 빠진다고 하면 저는 이백 사토시까지는 열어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 없이 이렇게 갔다가 움직였다가 올라가는 그림을 보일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어, 이제 반감기가 오늘 일월 십일일 뭐 반감기죠. 자, 여기 보면은 레이븐코인 어, 이제 반틈만 캐진다. 자, 오천 개에서 이제 이천오백 개로 어, 반틈으로 줄어든다 라고, 리워드가 줄어든다고 써져 있습니다. 자, 채굴자들이 좀 빠졌나봐요. 지금 현재 해시 레이트 삼 점 삼 기가인데 이천육백 개 정도 캐고 있습니다. 물론 달러로 봤었을 때는 가격은 많이 빠졌지만 개수가 많이 모인다는 건 나쁘지 않고요. 하지만 지금 그 업비트에서 그 지금 레이븐 입금이 잠시 중지가 돼서, 네, 중지가 돼서 업비트 한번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업비트 보시면 여기서 업비트 내정보, 아, 거래소, 어, 입출금, 자, 여기서 보시면 어, 레이븐에 관련돼서 지금 입출금 일시 중단 안내라고 여기 나와 있죠? 네, 네 번째 줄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입금이 안 되는 거니까 잠깐 기다리면 또 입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전에도 이런 현상이 있었는데 지금은 삼백, 삼백 개씩 해야지만이 채굴 했었을 때 입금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포트폴리오 크게 문제 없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자, 투자 내역도 그대로 말씀드렸습니다. 마이너스 천이백만 원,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지만 뭐 푸근하게 그냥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현금은 사천만 원 정도 지금 준비해 놓고 기다리고 있거든요. 레이븐 홀더 분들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같이 큰 상승 먹기를 기대하면서 기다려 보도록 합시다.